디즈니랜드 오늘부터 제 겁니다.
홍석성. 영... 여친 목소리였어?
어, 진짜 여친 목소리야.
저 민규님 직원 된다고요?
빨리 마크 들어가 봐, 너는.
끄자, 얘들아. 아이씨.
<laughs> 너는 하자.
아니야, 게임 이상해.
야, 이거는 <laughs> 게임이 억까한다. 나는 계속 하고 싶었어.
그지? 아니, 게임이 이상해.
어, 근데 게임 재밌는데 뭔가 이상해.
음, 게임이 억까해.
아니, 아니, <laughs> 게임이 진짜 버그가 왜 이래?
버그 있어, 버그.
나중에 한 번 더 날 잡고 한 번 더 하자, 나중에.
음, 좋아.
그래.
그래.
버그 레게로네.
얘들아, 그러면 난 비밀어져. <laughs>
있습니다.
아이고 진짜 고맙다 고맙다.
와.
잠깐만, 너
사장님, 사, 사장, 사장님?
네.
사, 저기, 저기, 전, 저,
가리고 쓸개고 다 보여줘.
아!
어, 어떻게,
우리 우리 따대리! 따대리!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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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채 부채를 없애려는 거야.
이게,
우리 고용승계야, 고용승계.
아, 고용승계 맞는지요?
아니, 컴퍼니 안 버려.
어, 지금은 역대급 퇴물이구만 너.
아, 퇴물 아닙니다, 선생님. 제가 바로
반갑다. 거기 회사는 내가 인수를 했어. 아 이거 잠깐만.
따스히가 당했다.
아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이제부터는 석영이야. 나는 디즈니랜드 만드는 게 목적이란다 얘들아.
어, 아, 네.
어 뭐야 이게 뭐야?
사장님, 돈이 있으면.
응.
뭐지 이거 잠깐만.
와, 돈이 돈이 왜 이렇게 많아? 돈으로 성형 살 수 있습니다, 대표님.
삼십 너 너 잠깐 링구 하나 너 오케이 합격 됐어.
달시달님 네두번님
너 다이아 오십 개만 내. 나머지 뭐야 너는 다 다 다 다 다
와. 간다. 어?
달님 별풍선 열 개
따 따스히 따스미.
따스히, 따스히, 네, 그, 저.
어 뭔데 너는 부자야?
효야, 입사 축하해.
따스히군, 저 우유 컴퍼니 원래 따대리였고 산 하나 밀었던 인재입니다.
아 너는 뭐 건축을 잘해?
아이, 건축 도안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지금 다이아도 제가 들고 있는 전재산 들고 왔습니다.
그거 빌려야겠다.
어디 한번 볼게. 아니 이 새끼야 땅 그만 파. 나한테 들어오니까 이거.
<laughs>
잠깐 다이아 몇 개 방금 몇 개 뿌린 거지?
한 세트 뿌렸습니다.
아 그래?
와.
아이고 진짜 미치겠네. 알았어 너 합격.
아, 감사합니다.
와.
야 얘들아 이따 일곱 시에 디즈니랜드에서 모이자.
전부 다 레더로 박았어? 응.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진짜?
음, 그 뭐지? 어디로 가야 돼?
뭘?
민규님 인수했다며.
응, 응.
나 가고 싶은데. 어?
여기 계셔.
어?
저기, 저기.
음.
어, 안녕하세요.
너 뭐야?
직원이 필요하시지 않으신가요?
아 직원이 이젠 꽉 찼어요.
아! 아!
아, 아 미안합니다. 직원이 지금 꽉 찼어.
아! 아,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알겠습니다 하면 어떡해.
아, 그럼 주희씨 그 말단 인턴으로 한번 들어와 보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일단 알겠습니다.
네.
뭐야 이거? 뭘 야려?
저 가만히 있어.
뭘 야리냐고?
아니 이거 이거 드리려고 왔는데.
야, 야, 물 꺼줘. 야, 꺼줘.
아니 이거 드리려고 왔는데.
뭐 주려고?
그 드렸어요. 인벤에 음식 드리려고 왔는데 그 때리시면.
아, 미안해 미안해. 아니 미안해.
한 대만 아니에요.
뭐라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 어, 완공사진 봤어?
조명이랑.
야, 우리 친구들 완공사진 봤어 다들?
네.
아니요.
네.
도리.
자, 다들 사진 봤어?
네. 보셨나요?
그렇지. 자, 지금부터 우리 우리 회사에 이제 서열을 정리한다.
아,
자, 잠깐 자기소개부터 해. 자, 왼쪽부터 란초부터 해.
아, 안녕하세요. 저는 그 민교 알, 알죠? 와- 와이프 안초고요.
아, 다음! 아, 안녕하세요.
어.
오늘부터 엘사인 엘사라고 합니다. 우유컴퍼니 전 사장이고요.
자, 다음.
안녕하세요. 광에 들어가서 한 네 시간 이상은 광에 있을 수 있는 따스히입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오.
광질을 잘하는구만. 다음.
놀라워.
안녕하세요. 저는 하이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여기 중에서 아마도 민교님하고 처음으로 롤 친추한 비제이지
어, 맞지,
안녕하세요.
않나.
광질 전문가 빅밍입니다.
맞지.
네, 제가 다 드릴게요.
어, 반갑습니다.
수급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일단 우리 회사의 제일 막내야 주희씨가. 알았어?
네.
어.
와, 그렇구나.
제일 말단 말단 인턴이에요. 말단 인턴.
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광질 개 잘하고요.
음.
여기서 제가 네더색을 입고 있는 거 보니 아마 제가 인챈트를 다 한 것 같습니다.
자, 딱 말해준다. 일단 서열 일 위 당연히 나야 얘들아, 알지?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대표님.
그리고, 그리고 일단 우리 회사에 그리고 이 장 바로 란초. 그리고 삼 장 엘사야 엘사.
예!
우와.
우리 회사의 삼 장. 왜냐면 일단 디즈니랜드에 이 만드는 걸 총괄하는 사람이야 또. 이. 아, 이게 사 장에 일단 석영이 많은 표로 가겠습니다.
와.
서경이심 사 장.
와.
그리고 일단 나머지는 똑같아요. 그 다음에 주희 씨가 제일 인턴.
네.
그렇지, 알았어. 딱 이렇게.
계절 보는
<laughs>
야, 근데 한 명 어디 갔어?
그니까 우리 한 명 없다는데?
한 명 그 템 주스러 가셨습니다.
한 명, 아, 템주 들어갔어. 자, 한 명은 오늘부로 회사를 해서 잘렸다.
어?
하나링구 씨는 교양그룹에서 잘렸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자, 됐어 얘들아. 우리 이렇게 팔 인의 체제로 간다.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아, 됐어.
알겠.
난닝구가 엘사 신발 줬어? 엘사 신발 줬었어? 난닝구 막내로 합격.
<laughs>
확인. 난닝구랑 그러면은 이제 주희 씨랑 그 둘이 동급이에요, 동급.
아, 네. 어, 좋아요, 좋아요.
네.
회사 서열 딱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